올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최근 환경과 이상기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도시 열섬 현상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따라서 저희 연구는 서울시의 대표적인 도시화 사례인 마곡개발 지구를 중심으로 온도를 관측했습니다. 위성 영상 데이터를 활용해서 온도를 산출했고, 판넬을 보시면 온도랑 지표면 상태랑 도시개발 정도랑 녹지 비율과 이렇게 상관성을 한번 나타내 보았습니다. 네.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도시계획기술사회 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오병상 이사님께서는 단상에 올라오셔서 격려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저는 한국도시계획기술사회 학술분과 이사 오병삼입니다. 제53회 홍익대학교 도시공학과 졸업작품 전시회를 맞아서 도시계획기술사회 유천용 회장님을 대신하여 축하 인사를 전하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홍익대학교 도시공학과는 지난 50여 년간 우수한 인재를 배출하여 국내 도시 발전에 있어서 그 중심에 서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훌륭한 교수님들의 가르침 속에서 학생 여러분들의 정성이 담긴 졸업 작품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이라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3일간의 전시회가 성황리에 진행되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뜻깊은 행사에 초대해 주신 교수님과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2023년 10월 18일 한국도시계획기술사회 회장 유천용 대독. 감사합니다.
네, 격려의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계획기술사회 회장상 홍익대학교 도시공학과 설계반 이영재, 이창현, 황대윤. 작품명 2040 서울시 은평구 도시기본계획. 기아가 설계한 상기 작품이 2023학년도 졸업작품 평가 우수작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3년 10월 18일 한국도시계획기술사회장 유천용 대독. 상장과 부상으로 상금과 도자기 지급됩니다.
수상자분들은 단상 밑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시계획기술사회상 상장, 홍익대학교 도시공학과 설계반 박찬식, 한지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상장과 부상으로 상금과 유작이 지급됩니다. 수상자분들은 단상 밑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을 도와주신 오병산 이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제 수상작의 간단한 설명과 그리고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2040 서울시 은평구 도시기본계획 발표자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2040 은평구 도시기본계획을 맡게 된 이영재, 이창현, 황대윤이고요. 저는 이제 대표로 발표를 맡게 된 황대윤입니다. 예, 작품 설명에 앞서서 이제 한 학기 동안 지도해주신 김학진 교수님과 홍미영 교수님, 그리고 이 자리에 서기까지 도와주신 다른 모든 교수님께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졸업 전시를 준비하느라 이제 고생한 우리 4학년 학우분들께 수고 많으셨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간단하게 작품 설명을 해드리자면 수도권 광역화 가속화되는 현재 은평구는 경기도 고양시와 서울 도심을 연결하는 지리적 입지를 보유하고 있으며 GTX-A 노선 신설과 서울혁신파크 등이 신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높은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판단하였고, 이에 맞춰 2040 은평구 도시기본계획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수도권으로 나아가는 광역거점으로의 성장을 도모함과 동시에 이제 새로운 공간 구상을 통해 신산업과 창조문화를 이끄는 창의혁신 도시로서 미래로 나아가자는 뜻에서 어드밴스 은평이라고 컨셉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은평구 내에서 저희는 이제 연신내 불광 지역 중심에 집중하였는데요. 이제 현재 연신내 불광은 이제 단편적인 토지 이용과 저밀의 노후한 환경, 그리고 연신내 불광 간 물리적 거리로 인해 지역 중심의 기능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실상입니다. 이에 각각 GTX-A 역이 신설되는 연신내에 복합환승센터를 건설하고 불광은 서울혁신파크를 중심으로 거점을 형성하여 복합기능의 창의적 환경을 조성하고자 하였으며, 지역 특성에 맞는 신산업을 이제 육성해서 자족성 향상을 꾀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통일로 일부 구간 지하화 및 성부 공원화를 통해 연신내와 불광을 연계하고자 하였으며, 이제 수렴하는 뜻을 지닌 convergent를 컨셉으로 정하여 연신내 불광에 하나 되어 은평구 내에서 지역 중심으로서의 중심성을 강화하는 모델을 제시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성남시 도시기본계획 발표자는 단상 위로 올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설계 B반 경기도 성남시 도시기본계획과 그에 따른 지구단위 계획을 진행했었던 한재원 박찬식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과 저희 결과물을 높게 평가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성남시의 문제점을 분석하고 해결하는 것, 그리고 기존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서 성남시의 문제점으로는 2040년을 기준으로 약 50년이 넘은 1기 신도시인 분당의 노후, 다양한 시설과 자연조건들로 인한 공간의 단절, 그리고 많은 교통시설들의 존재에도 불구하고 매우 혼잡한 교통이 문제점이라고 분석하여 이걸 해결하기 위한 부분별 계획들을 구상하였으며, 기존의 강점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안으로는 현재도 성남시의 강점인 ICT 산업을 팹리스라는 분야의 양성을 통해 강화하고 주변 지역과 연계하여 ICT 산업의 심장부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며, 다양한 신교통수단들을 MaaS를 이용하여 환승하여 이용할 수 있도록 통합하고 정렬하고 변화하는 새 시대의 생활을 윤택하게 하는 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이 구상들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구체적인 산업 활성화 계획과 특별계획 구역의 설계 등을 추가하고 변화하는 인구수와 인구 구조에 대응한 각종 정량적 지표들을 설정하였습니다. 여러모로 부족하고 아쉬움도 많이 남는 계획이었지만 저희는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된 것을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지금까지 4년간 저희를 지도해주신 모든 도시공학과 교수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이상 설계 B반의 박찬식이었습니다.
다음은 홍익대학교 교통전문모임 상입니다. 조문석 회장님께서 격려의 말씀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홍익대 홍교인 모임의 회장을 맡고 있는 84학번 조웅석입니다. 여러분보다 졸업작품을 조금 먼저인 것 같습니다. 네, 졸업작품은 언제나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축사는 짧게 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졸업작품 노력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졸업작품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지도 판단을 해주신 우리 교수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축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격려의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익대학교 교통전문모임상 상장 교통반 구민재, 위한솔, 전한민. 작품명 GPT-4를 이용한 1인 가구 식생활 통합 플랫폼 원잇. 2023학년도 졸업작품전 종합평가에서 기아가 계획, 설계한 작품이 홍교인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3년 10월 18일 홍익대학교 교통전문인 모임 회장 조문석 대독. 상장과 부상으로 상금과 유작이 지급됩니다. 네, 수상자분들은 단상 밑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익대학교 교통전문인 모임 상 상장 홍익대학교 도시공학과 물류반 정호영, 최경호, 어채빈. 작품명 충전 환경에 따른 충전소 활용률 영향 요인 분석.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상장과 부상으로 상금과 유작이 지급됩니다. 네, 수상자분들은 단상 밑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을 도와주신 조문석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제 수상자의 간단한 설명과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PT-4를 활용한 1인 가구 식생활 통합 플랫폼 발표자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1인 가구를 위한 식생활 통합 플랫폼 원잇을 기획 개발한 위한솔 전한민 구민재 팀입니다. 네, 저희 지금 delay가 많이 됐다 해서 짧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저희는 도시의 사회 문제 중에 1인 가구 증가 또 가구 형태의 변화에 따른 식습관 개선 문제와 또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플랫폼 개발을 기획했고 디자인하였습니다. 1년 동안 많이 도와주신 황기영 교수님 그리고 강민희 박사님, 송재인 교수님 감사합니다. 또 전시 기획을 위해서 많이 고생해주신 55대 학생회한테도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충전 환경에 따른 충전소 활용률 영향요인 분석 발표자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기차 충전 환경에 따른 충전 실태 및 영향 요인 분석 전호영 최경호 어채빈 조의 어채빈입니다. 최근 전기차 사용자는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한편 전기차 산업의 기초가 되어야 할 충전 인프라와 관련된 문제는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본 연구에서 실사용자의 충전 이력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충전 행태 분석, 영향 요인 분석을 진행했으며 이를 통해 전기차 충전소 산업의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자 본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상으로 작품 소개 마치며 연구를 끝까지 잘 마치도록 지도해주신 천상현 교수님, 조견님, 박정환 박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은 데이터 분석상과 데이터 시각상입니다. 물류반 도움 주신 하이퍼리서치 강만수 대표님께서 격려의 말씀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상현 교수님한테 부탁받고 얼떨결에 왔는데요. 오전에 세종신보에서 몽골 신용보증기금하고 ODA 관련한 상권분석 서비스 설명을 좀 하고 왔고요. 천상현 교수님하고 이재경 교수님하고는 서울시에 있는 우리말 가게 상권 분석 서비스 관계된 서비스 개발 및 그다음에 시스템 구축에 대한 부분들을 논의하다가 알게 돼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하고 하는 것도 작년에 졸업 전시회 갔을 때 잠시나마 조금 기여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 자리에 온 것 같고요. 저는 서울시 우리말 가게 상권 분석 서비스나 아니면 경기도 상권 영향 분석 서비스, 지금 대전 같은 경우는 이제 컨설팅 시스템에 대한 부분으로 해서 데이터 기반에 있는 물류나 아니면 거기에 있는 산업 구조, 공간 구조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가 지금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지금 졸업하시는 모든 분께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고 이걸로 축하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격려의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팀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을 활용한 방글라데시 기업 노동생산성 영향요인 분석. 데이터 분석 최우수상장 홍익대학교 도시공학과 물류반 박준영, 안유진.
2023학년도 졸업작품전 종합평가에서 기아가 연구한 작품이 데이터 분석 최우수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과 장학증서를 드립니다. 2023년 10월 18일 하이퍼리서치 대표 강만수, 피지팩토리 대표 박정환 대도. 상장과 부상으로 상금 200만 원이 지급됩니다. 수상자분들은 단상 밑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팀 위성 영상을 활용한 도시개발에 따른 온도변화 분석 김수현, 임영동. 데이터 시각화 최우수상장. 2023학년도 졸업작품 전시회 물류반 종합평가에서 기아가 계획 설계한 작품이 데이터 시각화 최우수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3년 10월 18일 하이퍼리서치 대표 박만수, 피지팩토리 대표 박정환 대도. 상장과 부상으로 상금이 지급됩니다. 수상자분들은 단상 밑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을 도와주신 강만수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수상작 설명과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 활용한 방글라데시 기업 노동 생산성 영향 요인 분석 발표자는 단상 위로 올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구 진행한 안유진, 박준영입니다. 우선 저희 연구는 방글라데시라는 국가를 대상으로 했고요. 방글라데시 경제 성장에서 다양한 경제 주체 중에서도 기업 역할에 초점을 두어 기업 성장에는 어떠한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머신러닝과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을 활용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 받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상 받을 수 있도록 역량과 기반 만들어주신 홍익대학교 모든 교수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특히 1년간 열정적으로 지도해 주셨던 천상현 교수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보이지 않게 도움을 많이 주셨던 주소연 박사님, 김서연 박사님, 강성구 조교님, 윤설은 조교님 감사드리고 경제적으로 그리고 기술적으로 도움을 주셨던 박정환 대표님과 강만수 대표님께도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1년 동안 저와 같이 팀 프로젝트 마무리할 수 있게 도움을 줬던 준영이에게도 감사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폐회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가 완전히 끝나고 본래 캠퍼스의 일상을 되찾은 뜻깊은 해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 인사를 표합니다. 특히 올해가 도시공학과에서 마지막 해이신 최내영 교수님 그리고 황기현 교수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학생의 신분에서 벗어나 사회에서 역할을 다할 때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어진 위치에서 힘차게 나아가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의 여정에서 좋은 결과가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이것으로 졸업전시회 오프닝 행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졸업작품을 자유롭게 관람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도시공학과 초대 교수님이신 고 박병주 교수님의 스케치 제작전이 와우관 1층에서 진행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